이천십칠 고일 삼월 이십일 번 문제, 주제 문제다. 자, 이 글 같은 경우는 뭐 어법적으로는 그렇게 매력적이진 않다. 그리고 이게 주제 문제였으니까 당연히 뭐 다른 식으로 변형이 될 건데, 어, 변형이 될 것 같으면 이제 빈칸, 뭐 굳이 얘기를 하면 뭐 빈칸 또는 어휘, 이 여기에 좀 집중하면서 봤으면 좋을 것 같아. 먼저 내용을 한번 쭉 따라가 보자. 내용 별로 어렵지 않은데 한번 따라가 보자. 자, 소음이야. 어디? 어, 학교 교실에서의 그 소음은 has negative effect, 어떤 부정적인 영향을 가집니다. 어디에? 의사소통 패턴에. 그리고 또 어디에? 능력에, 어떤 능력이지? Pay attention, 집중하는 능력에 부정적인 영향을 가집니다. 자, 처음에 딱 던지네, 이 사람들이. 자, 학교 소음이 좋다, 안 좋다? 부정적인 영향을 가진다. 어디? 의사소통 패턴과 바로 집중 능력에 부정적이다. 이러면서, 그러면서 얘기 나오는 거, 연결사는 항상 체크를 하자. 연결사는 항상 체크를 해. 여기 thus가 나오지. 따라서, 바로 원인 결과지. thus가 나오면 따라서 뭐 하다는 거야? It is not surprising. 그것은 놀랍지 않습니다. 이거는 가주어 진주어야. 뭐가 놀랍지 않겠니? 끊임없는 노출, 어디에로의? 그 소음에로의 끊임없는 노출이 당연히 뭐 안 좋다 이거 되겠지. 관련되어 있다고. 뭐와? 아이의 학문적인 성취와 관련되어 있다고. 근데 성취가 좀 안 좋은 쪽으로 관련되어 있겠지. 특히 뭐에 있어서? 그것의 부정적인 영향. 그래, 안 좋은 거니까 다시 나오잖아. 뭐라고? 바로 부정적인 영향에 있어서 뭐에 미치는 어떤 읽기와 그리고 읽는 것을 배우는 것에 미치는 부정적인 어떤 영향에 있어서, 그지? 아이들의 학문적 성취와 관련이 있다. 자, 그 얘기는 아이들이 학문적 성취를 하는 데 있어서 부정적으로 영향을 미친다. 뭐가? 소음이. 이런 뜻이 되겠지. 자, 그러면서 몇몇 연구원들은 발견했습니다. 또 that 이하를 해놓고 이 that절 안에 when절이 들어갔다. When이 어디까지 가니? 아, 여기까지 가네. 그럼 뭐야? Preschool classroom, 바로 취학 전 학급, 학급이 were change, 바뀔 때, 자, 뭐 하도록? 그 소음 수준을 줄이도록 이렇게 줄이기 위해 이렇게 바뀌어질 때 그 아이들이 spoke to each other, 서로 서로에게 이야기를 한다고. 더 자주, 더 자주 이야기를 한다고. 그리고 in more complete sentence, 더 완벽한 문장으로 이야기를 한다라는 것을. 그리고 자, 그들의 어떤 수행, 뭐에 있어서 어, pre-reading test, 음, 사전 읽기 테스트에 있어서의 어, 그 수행이 improved, 향상되었다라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자, 말 그대로 뭐니? 음, 이거를 딱 앞에 거를 이제 더 구체적으로 해주고 있네. 소음을 줄여줬대. 그랬더니 아이들이 뭐 했다? 더 자주 말했대. 자, 더 자주 말했다는 거는 뭘 뜻하는 거니? 의사소통 패턴이 향상됐다는 거지. 그리고 더 완벽한 문장으로 얘기했대. 그지? 의사소통이 나아졌다는 거지. 그리고 뭐야? 그들의 학교에서의 어, 테스트 수행이 나아졌대. 어, 테스트. 학교에서의 시험 테스트도 향상되었대. 오케이. 자, 그래서 연구.
더 나이 든 아이들과의 연구는 또 제시합니다. 뭐를? 당연히 뭐 역접 접속사 이런 게 없으니까 뭐겠니? 비슷한 연구 발견들을 제시합니다. 자, 그러면서 어, 읽기와 수학 테스트에서 어, elementary and high school students, 초등학교 그리고 고등학교 학생들은 어디에서? Noisy school or classroom, 시끄러운 학교와 교실에서의 이 학생들이 당연히 안 좋았다 이거겠지. 그래서 지속적으로 consistently, 지속적으로 어, 수행했습니다. 뭐 그러한 학생들보다 아래에서, 어떤 학생들? 더 조용한 환경에서의 학생들보다 아래에서 수행했습니다. 그러니까 더 낮게 수행력을 보여주었습니다. 바로 이런 뜻이 되겠네. 그래서 말 그대로 이 글의 주제는 자, 소음의 영향이지. 뭐에 미치는? 학문적인 어떤 성취에 미치는 바로 이런 글이었다. 그래서 우리가 핵심 패턴, 우리가 그 음, 빈칸을 만일 추천한다고 한다면 어, 특히 이런 부분. 자, 그러니까 어, 끊임없이 뭐야? 더 낮게 수행했다. 더 낮은 수준으로 수행했다. 조용한 환경에서 뭐가? 바로 이 시끄러운 학교나 교실에 있는 학생들이 이런 부분 빈칸으로 충분히 나올 수 있을 것 같다. 그리고 그 중간중간에 우리가 어휘, 적합하지 않은 어휘를 찾아라 할 때 우리가 이런 것들 있잖아. 이거. 우리가 어휘 조심하면 이런 것들. 자, 표시를 한번 해보자. 이런 것들 뭐 negative, 안 좋은 효과. 그지? 어, 그리고 뭐 이런 부분 놀랍지 않다. 아, 요, 요거는 아닐 것 같고, 그래, 뭐, 부정적인. 어쨌든 이런 것들을 좀 조심해야 돼. 왜냐하면 이게 긍정적인, positive 해가지고 시험에 나올 수가 있거든. 그 전체의 흐름을 잘 파악하란 말이야. 그지? 그러니까 소음을 줄이면 아이들에게 더 좋은 효과잖아. 그래서 더 자주 얘기한다. 그리고 더 완벽한 문장으로 얘기한다. 어, 그리고, 어, 그리고 향상된다. 학교 수행력이. 그지? 그리고 요, 요런 거, 요런 거. 비슷한 결과를 나타낸다. 요런 거 비슷하다. 요런 어휘들 좀 특히 신경을 쓰면서 하자. 그리고 요 마지막 여기는 뭐에 신경을 쓰라고? 빈칸, 빈칸에 신경을 쓰면서 하면 될 것 같아. 그리고 그 우리가 여기서는 어법은 그렇게 뭐 아주 중요한 게 많이 없어. 그래서 뭐 그냥 참고로 어, 하면 될 것 같다. 자, 수고했습니다.